하나님의 침묵 13년 하나님의 침묵하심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두 절밖에 없죠. 창세기 16장 마지막 절, 창세기 17장 첫 번째 절. 근데 짧은 내용이지만 우리 이 두 구절 가운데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분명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뭐냐면, 왜 화면이 안 나오죠? 나오나요? 네, 네. 여기 불이 하나 꺼졌어요. 네. 창세기 16장 내용을 보면 아브라함의 아내가 사라죠. 근데 아브라함과 사라의 관계에서 자녀가 없었습니다. 아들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 사라는 자신의 생각으로 자신이 데리고 있는 이제 이집트 출신의 여종 하갈이라는 여자를 남편 아브라함에게 보내서 그 하갈을 통해서 자식을 얻고자 합니다. 그 얘기를 했을 때 아브라함은 반대를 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집트 출신이었던 이 하갈과 동침을 해서 하갈이 임신을 하게 됩니다. 거기까지는 참 좋았는데 이제 이 하갈이 종이 임신을 하니까 주인을 막 못 알아보고 무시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하갈이 자신의 주인이었던 사라를 막 무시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라 입장에서는 좀 아주 기분이 나쁘겠죠. 그래서 남편 아브라함을 찾아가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16장 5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녀가 임신한 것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 말씀 나눠보세요. 자, 사라가 남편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당신의 잘못입니다. 이게 누구의 잘못일까요? 사라의 잘못입니까? 아브라함의 잘못입니까? 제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거는 아브라함 잘못은 아닌 것 같아요. 아니, 아내가 자기 여종을 아브라함 숙소에 보냈잖아요. 근데 왜 남편을 이렇게 당신의 잘못입니다. 이건 좀 상황이 아닌 것 같아요. 내가 내 여종을 당신의 첩으로 주었는데 본인이 고백하잖아요. 그녀가 임신한 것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사실 이거는 내려주세요. 사라가 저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상황은 맞지 않지만 그러나 그 심정은 이해합니다.
거기까지 이해 못하면 목사할 수는 없잖아요. 그 정도까지는 제가 공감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라가 이 상황은 맞지 않지만 아내로서 여자로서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건 제가 공감을 해요. 얼마나 이 하갈이 보기 싫었겠습니까? 그 남편한테 막 화를 내는 거죠. 분풀이를 하는 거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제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16장 5절, 6절. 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자 아브라함이 사라에게 당신의 유종을 다스릴 권한이 당신에게 있으니 좋을 대로 하시오 하였다. 그때부터 사라가 하갈을 학대함으로 하갈이 사라에게서 도망하였다. 그 남편 입장에서는 뭐 아내의 말을 들어줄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당신 마음대로 하십시오. 나는 참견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사래가 하갈을 또 이제 막 무시하기 시작합니다. 하갈을 그때부터 학대하기 시작을 하죠. 그래서 하갈이 그 주인의 학대를 참지 못하고 도망갑니다. 도망을 가요. 한참 도망을 가는데 그 도망가는 길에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셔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9절과 12절. 여호와의 천사가 너는 네 주인에게 돌아가서 복종하라 하며, 천사가요 하갈에 가는 길을 딱 막고 너 다시 사래한테 돌아가라. 다시 이렇게 덧붙였다. 내가 아무도 셀 수 없는 많은 후손을 너에게 주겠다. 그리고 하갈을 축복해 줍니다. 내가 너에게 많은 후손을 주겠다. 이제 네가 임신하였으니 아들을 낳으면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고 불러라. 예, 이름을 꼭 기억하세요. 이스마엘. 여호와께서는 네 고통의 소리를 들으셨다. 그러나 네 아들은 들나귀와 같은 생활을 할 것이다. 그가 모든 사람을 치고 모든 사람은 그를 칠 것이며 그는 적개심을 품고 자기 형제들과 동떨어져 살 것이다. 저 12절 말씀을 잘 기억해 보세요. 저렇게 하나님이 하갈이 도망가는 그 길을 막고 하갈에게 축복해 줍니다. 그리고 아들을 약속해 주세요. 이스마엘로 줘라. 그리고 그 사람은 많은 사람을 칠 것이고 많은 사람은 너의 아들을 칠 것이다. 그런 삶을 살 것이다. 라고 천사가 예언을, 하나님 말씀을 전달해 주죠. 그리고 나서 다시 돌아가서 하갈은 아들을 낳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고 짓죠. 그 뜻은 참 좋아요. 하나님이 들으신다입니다. 이스마엘이라는 이름은 하나님이 들으신다. 이십니다. 이스마엘. 이제 안 웃으시네요. 네, 아재 개그를 안 웃으시네요. 근데 그 나이가 언제냐면 86세였습니다. 86세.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가 86세입니다. 이것이 이제 창세기 16장의 말씀이죠. 이 창세기 16장의 말씀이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것이 전부인데, 그냥 읽을 때는 아무 문제가 없죠. 아무 문제가 없는 것 같은데 이 창세기 16장에는요, 아주 심각한 불순종의 죄가 있습니다. 끔찍한 죄의 역사가 있고 또 그 죄의 역사가 지금 우리 눈까지도 그 죄의 역사를 우리는 눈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창세기 16장이 아주 심각한 장입니다. 어떤 죄와 불순종의 역사가 있냐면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이라는 이 아들, 하갈과 정상적인 관계에서 얻은 아들 있기 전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세 번을 나타나셔서요 약속해 주십니다. 내가 아들을 주겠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해주겠다. 한 번도 아니에요. 세 번을 그렇게 약속해 주십니다. 창세기 12장 1절과 4절. 내가 너를 큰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고 너를 축복하여 네 이름을 크게 떨치게 하겠다. 약속해 주시잖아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해주겠다. 아들을 주시겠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창세기 15장 1절과 4절. 내가 네 후손을 땅의 티끌처럼 많게 할 것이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셀 수 있다면 네 후손도 셀 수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후손은 셀 수도 없을 만큼 많이 주겠다라고 약속을 해주셨어요. 두 번째 약속해 주셨죠. 한 번 더 해주십니다. 창세기 15장 1절과 4절. 네. 4절에 보시면 그때 여호와께서 그 사람은 네 상속자가 되지 않을 것이며 네 몸에서 태어날 자기 네 상속자가 될 것이다. 아브라함의 몸에서 태어난 자가 너의 상속자가 될 것이다. 아들을 주시겠다는 약속이잖아요. 세 번을요, 하나님은 아주 정확하게 티끌처럼 큰 민족을 네 후손에서 상속자를 주겠다. 그렇게 아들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으면 아브라함은 어떤 마음과 어떤 행동을 취해야 될까요? 첫 번째, 아내 사라의 말대로 하갈을 취해야 된다. 1번. 두 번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아내의 말을 거절해야 된다. 자, 1번과 2번 무조건 손 들으셔야 됩니다. 1번, 2번. 예, 2번이 맞죠. 하나님의 약속이 없으면 그럴 수는 있어요. 자식이 없다 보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세 번이나 말씀해 주셨어요. 하늘의 별처럼 모래처럼 티끌처럼 많은 민족의 큰 조상이 되게 해주겠다. 그런 약속의 말씀을 세 번이나 있었으면 아브라함은 아내의 부탁이라 할지라도 거절을 하는 게 맞죠. 그게 맞는 거잖아요.
근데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의 약속 신경도 안 썼습니다. 그렇게 세 번이나 하나님 말씀해 주셨는데 그 하나님의 말씀을요, 신경조차 쓰지 않았어요. 그냥 아내의 말이 맞다 하고 아내의 말에 순종을 해서 이집트, 그것도 이스라엘 출신도 아니고 이집트 출신의 하갈을 품고 이스마엘이라는 아들을 낳게 됩니다. 이 이스마엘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태어난 축복된 아들일까요? 아니면 그 반대의 아들일까요? 하나님의 축복으로 인한 얻은 아들은 아니죠. 오히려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서 얻은 아들이 바로 이 이스마엘입니다. 이 불순종의 결과가 어떤 역사를 만들었을까요? 이 이스마엘의 후손들이 지금 누구일까요? 지금도 있습니다. 지금도요, 우리 아까 우리 읽었던 말씀처럼 그 사람 이스마엘이 많은 사람들을 치고 또 많은 사람이 그 이스마엘 후손들을 칩니다. 말씀 그대로 이루어졌어요. 바로 이슬람이 바로 이 이스마엘의 후손들입니다. 지금 이슬람 무슬림들이 얼마나 많은 민족과 나라에서 전쟁을 치르고 공격을 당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1.1획도 변할 것도 없고 달라질 것도 없어요. 그 말씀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이슬람의 역사, 무슬림의 역사가 바로 이 이스마엘에서부터 시작된 것이죠. 아브라함과 그 사라의 여종 하갈 사이에서 정상적으로 태어나지 못한, 관계에 태어나지 못한 아들이 이스마엘, 그것이 이스라엘의 후손이 됐고, 아브라함과 사라 정상적인 관계에서 하나님의 약속으로 태어난 아들이 이삭입니다. 그 이삭의 후손들이 천주교, 우리 기독교, 유대교, 그렇게 역사가 이루어졌어요. 중세시대 십자군 전쟁을 다 아시죠? 이 중세시대의 십자군 전쟁은 누구와 누구와의 싸움일까요? 결국에는요, 이스마엘 후손과 이삭의 후손 두 형제끼리 싸운 게 이 십자군 전쟁입니다. 이스라엘에 있는 그 하나님의 그 솔로몬의 성전을 이슬람 무슬림들이 그거를 뺏겠다고 기독교인들, 유대인들을 몰아냈고, 또 기독교인들은 다시 그것을 되찾겠다고 이슬람을 몰아냈습니다. 그것이 십자군 전쟁이에요. 솔로몬의 성전이었던 그곳에 지금 우상의 가증한 건물 모스크가 세워져 있죠. 그게 다 이스마엘의 후손으로 세워진 겁니다. 그러니까 이 비극의 역사, 우상숭배의 역사, 전쟁과 죽음의 역사가 어디에서부터 시작됐느냐? 바로 여기 창세기 16장, 이 이스마엘이 태어나면서부터 지금 우리의 눈으로 보고 있는 이 역사가, 성경의 역사가 그대로 나타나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더 주목해서 봐야 할 말씀이 바로 오늘 16장 마지막 절입니다. 말씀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아주자 아브라함은 그 아이 이름을 이스마엘이라고 지었는데 그때 아브라함의 나이는 86세였다. 86세였어요. 86세. 그리고 나서 17장 1절을 보여주시면 아브라함이 99세가 되었을 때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말씀하셨다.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너는 나에게 순종하며 내 앞에서 흠없이 살아라. 왜 성경은 아브라함의 나이를 정확하게 기록했을까요? 86세 그리고 99세, 그 중간 몇 년의 차이가 납니까? 13년의 차이가 나요. 왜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86세 그리고 99세 이 13년의 시간을 강조하셨을까? 86세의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불순종하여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아니라 이스마엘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13년 동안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1절 말씀도 안 해주셨어요. 이전까지의 이 아브라함의 역사를 보면 하나님께서 수시로 천사를 보내시거나 아니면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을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86세에 이스마엘을 낳는 순간부터 13년 동안 하나님은 그 어떤 말씀도 안 하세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침묵하십니다. 우리는 17장 마지막 절과 16장 마지막 절과 17장 1절 그냥 한 장만 넘기면 그만이겠지만 그 공간은 13년이라는 시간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13년 하나님의 침묵하심이라고 제목을 그렇게 지었습니다. 13년이 시간이 흘렀어요. 그동안 아브라함이 이전까지는 하나님이 자기에게 천사도 보내주시고 하나님이 직접 말씀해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시던 하나님과 늘 동행하고 늘 하나님과 가까이 살던 아브라함이 갑자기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느끼지 않았을까요? 13년 동안 왜 하나님이 침묵하실까? 왜 하나님의 음성이 끊어졌을까? 그리고 13년이 지난 99세에 하나님께서는 비로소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7장 1절 말씀 보여줘 보세요. 17장 1절. 아브라함의 나이 99이 되었을 때에 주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셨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나에게 순종하며 티 없이 살아라.
지금까지 13년 동안 하나님이 왜 아브라함을 만나지 않으신 이유는 아브라함이 불순종했어요. 그러니까 13년이 지나자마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너는 내 말에 순종하고 내 앞에서 티 없이 살아라. 흠 없이 살아라. 하나님이 왜 13년 동안 침묵하셨는지 그 이유를 말씀해 주십니다. 그냥 간단하게 장이 바뀌는 게 아니에요. 13년이라는 그 시간 동안은요, 이런 역사가 의미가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두 가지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앞에 불순종은 그 불순종의 결과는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정말 끔찍한 역사를 만들게 됩니다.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그곳에서요, 너무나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불행의 역사가 만들어진다는 것이죠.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했죠. 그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과의 단절이 됐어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습니다. 그 전까지는 늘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서 살았지만 그들이 불순종했을 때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고 죄가 물들어졌고 죄로 인해서 그들은 죄의 결과, 사망의 결과를 얻게 됩니다. 그 죄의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오시지 않아도 될, 돌아가시지 않아도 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셔서 굳이 십자가에서 짐승처럼 매달려서 그런 비참하고 처참한 죽음을 맞이하셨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의 사랑이지만 그 사랑을 왜 주셨습니까? 아담과 하와의 불순종에서부터 그 죄의 역사는 시작됐던 겁니다. 그거를 사람의 이성으로 그걸 어떻게 설명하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냥 아브라함이 자신의 여종 사라와 동침을 해서 이스마엘 하나 아들로 얻은 것 아무렇지도 않을 것 같지만 그러나 그 속에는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이 있었고요. 그 불순종의 역사가 지금까지도 2025년 지금까지도 그 죄의 역사가 우리 눈으로 똑똑히 보고 있다는 것이죠. 지금 내 인생에 뜻하지 않는 불행에 찾아오고 문제가 생긴다면 우리가 한 번쯤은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내가 지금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있는 것은 혹시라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내 삶이 어렵지 않은가? 그래서 내 삶이 지금 아프고 괴롭지 않은가? 우리가 한 번쯤은 그렇게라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으로 온 결과가 있다면 우리는 다시 한번 오늘 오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린아이처럼 뜻을 돌이켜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는 필요할 줄로 믿습니다. 둘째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은 하나님과의 단절을 의미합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자는요, 하나님이 스스로 하나님이 단절시키십니다. 아담과 하와가 그랬고 아브라함도 똑같았어요. 13년 동안 하나님이 침묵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다 듣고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세 번이나 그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을 들었으면 죽을 힘을 다해서 그 말씀을 지켰어야죠. 그런데 아브라함은 자신의 눈앞에 있는 것, 자기가 좋을 대로 결정을 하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을 했더니 13년 동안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만나주시지도 않았고 그에게 음성도 들려주시지 않았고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시지도 않았습니다. 이 아브라함의 하나님과의 단절된 인생을 보면서 우리가 한번 이렇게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똑같이 지금 내 삶에 아무리 기도를 하고 아무리 하나님 앞에 매달려도 하나님의 음성이 안 들린다면, 하나님의 뜻이 도저히 모르겠다면 우리가 한 번쯤은 이렇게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 왜 하나님이 나에게 음성을 주시지 않을까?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시지 않을까? 내가 이렇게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고 매일마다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데 왜 하나님은 나에게 말씀을 주시지 않을까? 하나님과의 단절된 것 같은 마음이 있다면 우리가 한 번쯤 이렇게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한 것이 무엇이 있을까? 어쩌면 그 이유 때문에 불순종하는 죄의 모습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기도하고 매달리고 예배를 드려도 하나님은 그 죄로 인해서 우리와 하나님과 사이가 단절될 수도 있다라는 것. 우리가 그걸 한 번쯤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설교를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한번 깊이 묵상하길 원합니다. 그냥 쉽게 한 장 넘어가는 그 짧은 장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불순종의 죄가 얼마나 큰지, 또 그 죄로 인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침묵하시고 단절하신 그 하나님의 진노를 우리가 한번 말씀을 통해서 묵상해보고 그 말씀을 우리 삶 가운데 적용하길 원합니다. 한 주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시며 나의 마음과 정욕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길 원합니다. 나에게 주신 말씀이 있다면 올 초이든 아니면 이 근래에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성경을 통해서든 설교를 통해서든 어떠한 방법으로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이 있다면 우리가 그 말씀 붙잡고 크게 힘들어도 그 말씀 붙잡고 그 말씀에 순종했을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이 세 번의 축복의 놀라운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서도 동일하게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나에게 주신 말씀, 그 말씀 잘 기억하시고 절대 불순종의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라 순종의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시는 우리 뚝섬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